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. 조용한 이 아침, 제 영혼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소서. 밤새 지켜주심에 감사드리며 새로운 하루를 주심에 찬양을 올려드립니다. 하나님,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걷게 하소서. 제 마음을 평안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하옵소서. 말과 행동, 생각 하나하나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소서. 오늘의 계획을 주님께 맡깁니다. 제 힘이 아닌 주님의 능력으로 일하게 하시고 작은 일에도 충성되게 하여 주소서. 오늘 하루 전체가 주님의 은혜로 채워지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